회칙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으세요. 어떤 이들은 비참한 곤경에 빠져 거기에서 헤어나올 방법이 없는 반면에 또 다른 이들은 자기의 재산을 주체할 수 없어하며 허영에 빠져 잘난 척하고 모든 사람이 따라한다면 지구를 파괴하지 않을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쓰레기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누구는 스스로는 자기의 현재 처지를 개선할 수 있는 힘이 없어서 빈곤의 늪에 빠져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근데 반면에 자신에게 주어진 것을 마치 모든 것이 자기의 것인 양 생각하면서 너무 낭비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또 그렇지 못한 중간지대에 있는 우리 같은 소시민들이요. 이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눈길을 주고 그들의 아픔을 해소해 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부자들처럼 더 많이 가져서 제한 없이 마음껏 쓰는 그런 세상을 꿈꾸며 살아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지구는 파괴되어져 가고 쓰레기가 넘쳐나게 되는 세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하루 버려지는 플라스틱 폐기물이요, 2016년 기준으로 해서 5,400톤이 넘습니다. 엄청난 양이 매일같이 버려지고 있죠. 비닐은 한번 만들어지는데 1초인데요. 사용하는 데는 한 평균 20분 걸린대요. 근데 분해되는 데는 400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플라스틱의 비닐, 플라스틱까지 다 모든 것들이 다 비닐봉투도 플라스틱류에 해당이 되는데, 이게 플라스틱은 햇볕과 어떤 충격을 받으면 분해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쪼개지고 쪼개지다가 5mm 이하로 마이크로 단위까지 쪼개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미세 플라스틱은 바람에 날려서 대기 중에 떠다니는 먼지처럼 떠다니기도 하고요. 물속으로 지하에 들어가서 지하수를 타고서 다시 우리의 수돗물로 우리한테 찾아오기도 하고 또 시판되는 생수 안에 담겨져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해양 생물들이 먹이 사슬 안에서 먹이 활동 중에서 자연스럽게 몸에 플라스틱을 축적하는 이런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몇 해 전에 2018년에요. 이런 보고서가 있었어요. 전 세계 수돗물의 83%가 미세 플라스틱으로 오염되어 있고요. 전 세계에서 시판되고 있는 팔리는 생수의 93% 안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됐다는 이런 보고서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생수 중에 10개 중에 4개가 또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기도 했었어요. 진주담, 이게 SBS에서 한 프로에서 한 실험인데요. 좀 굉장히 놀라운 실험을 합니다. 지금 요 그림 비커에 미세 플라스틱으로 오염된 바닷물을 넣고요. 요 검은 게 홍합, 진주담치입니다. 우리 진주담치라는 그 학명인데요. 홍합을 얘기해요. 홍합. 홍합을 집어넣고 실험을 합니다. 실험 시작 시간이 오후 2시 20분경이었어요. 아주 물이 뿌옇고 지저분하죠. 그런데 2시간도 안 돼서 4시 10분도 안 된 이 시간, 1시간 50분 정도 지난 이 시점에 물이 이렇게 깨끗해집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 어패류가 이 오염된 물질들을 다 빨아들였다는 이런 소리예요. 현재 서해안과 남해안에서 채취되고 있는 굴, 뭐 바지락, 홍합, 뭐 이러한 것들에서 게, 이런 것들에서 미세 플라스틱들이 검출되고 있습니다. 이게 먹이사슬의 최상부가 인간입니다. 작은 물고기를 큰 물고기가 먹고 그 큰 물고기를 또 사람이 잡아서 먹게 되죠. 자연스럽게 우리는 오염물질들이 생태계에 있게 되면 인간의 몸에 가장 많이 쌓인다는 소리입니다. 우리나라는 배달 음식을 참 많이 먹는 그런 나라죠. 그러다 보니까 포장용 플라스틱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쓰는 나라입니다. 어디가 제일 많이 쓸까요? 미국입니다. 이게 그 옛날 몇 년 전 강남 모습인데 강남 사무실, 사무실이 많은 빌딩가의 모습입니다. 이 어느 나라 어느 도시나 마찬가지예요. 낮 시간에 뿐만 아니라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이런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에 담긴 음료를 들고 다니면서 먹는 이런 게 아주 자연스러워진 세상이죠.
그 결과 태평양의 한 곳에 한반도, 우리나라도 아니고요. 한반도의 10배 넓이의 플라스틱 섬이, 플라스틱이 모여져 있는 이런 곳이 형성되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이런 환경 강의를 하다 보니까요. 4년 전인가 자료에는 한반도의 6배 플라스틱 섬이라고 이렇게 된 자료가 있었어요. 근데 4, 5년 사이에 이만큼 더 늘어났다는 소리죠. 계속 플라스틱이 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쓰레기가. 이러한 문제는 그 버리는 문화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라고 교황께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쉽게 쓰고 버리는 이런 문화들, 이러한 문화들은요, 바로 그냥 단순히 소모품에만 갖는 생각이 아니라 인간이 인간을 대하는 태도에도 스며들게 된다는 겁니다. 힘없는 사람들을 소외시키는, 가난한 사람들을 소외시키는 이런 나쁜 분위기가 조성이 된다는 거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재생 불가능한, 재활용이 안 되는, 재사용이 안 되는 이런 자원은 최소화하고요. 소비를 줄이고 또 효율성을 높이고 또 재사용하고 재활용하는 이런 태도들이 필요하다고 교황님께서 일깨워주고 계십니다. 인터스텔라라고 하는 그 영화의 장면들이에요. 굉장히 멋있죠. 은하수가 보이는 수많은 별들이 있는 우주를 상상하게 만든 그런 영화인데요. 이 영화의 기본 배경은 뭐냐면요. 지구가 너무 뜨거워져서 이제 더 이상 인간이 살 수 없는 세상이 돼버려요. 그래서 주인공이 사랑하는 딸과 자녀들을 위해서 우주로 나가서 지구 딸과 아들이 살 수 있는, 특히나 이 딸이 살 수 있는 새로운 행성을 찾아가는 이야기가 바로 인터스텔라라고 하는 이런 영화의 내용이죠. 그 속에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인류가 지구에서 태어났는데 꼭 여기서 죽으라는 법이 없지 않냐라는 이런 대사가 나와요. 부모가 돼가지고 한 가지 확실하답니다. 자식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어떻게 세상이 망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냐 이런 소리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답을 찾을 거다. 늘 그랬듯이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냐면요. 이걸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잘못된 것을 고치려고 하지 않아요. 지금 현재 방식을 계속 고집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사는 삶의 방식 때문에 지구가 잘못돼서 살 수 없다면 이렇게 살 수 있는 또 다른 공간을 찾으면 돼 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지금 현재 삶의 방식이 망해간다고 어떻게 어린 세대들한테, 미래 세대한테 얘기할 수 있냐는 거예요. 삶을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모습을 왜곡하고 호도하는 이런 태도들이죠. 그리고 답을 찾을 거야라는 이 대사는요, 기술이 해결해 줄 것이다라고 하는 우리의 마음을 표현해 주는 겁니다.